시편 백사십사 편인데요. 다 읽지는 않고 육 절부터 삼 절까지 그리고 십오 절 말씀만 우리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사 편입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십오 절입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변하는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제 마지막 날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난 한 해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지난 한 해 우리 주화 형제가 고생 참 많이 했습니다. 병원에도 입원도 하고 어, 또 어, 어머니도 세상을 떠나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마지막 주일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된 게 참 무사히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새해를 시작하는데 아까 기도 제가 기도한 것처럼 아, 한 해 무사히 잘 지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은혜롭지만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능력 주셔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비전들을 붙들고 한 걸음 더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시간이 흘러갑니다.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우리 자신이 매일매일 지나다 보니까 실감을 못하는데 실감하는 때가 있습니다. 언제 실감하느냐? 아이들이 자라는 것을 보면, 아이들이 성장하는 것을 보면 실감을 하게 되지요. 장난감을 사달라고 보채던 아이가 어느덧 자라서 나라를 지키는 군인 아저씨가 되었습니다. 많은 것들이 이제 아, 변합니다. 이렇게 변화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적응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변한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게 아, 역사도 그렇고 우리 삶에 좋은 쪽으로 변하는 것들을 기대하지요. 뭔가 세상이 변하고 더 좋아지는 것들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세상이 변하는 것들이 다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도 아니고 또 우리 육신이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나이가 들어가면서 육신이 쇠하여져 가고 연약해져 갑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 세월이 지나면 풀도 마르고 꽃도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우리 삶이, 우리 사회가 변화되어져 갑니다. 근데 앞으로 일어날 변화는 더 큰 변화, 급속도로에 정말 강풍이 몰려와서 정신을 못 차릴 것처럼 더 큰 변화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해서 그 에이아이 시대에 어떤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지 우리는 예측할 수도 없습니다. 시간이 흘러가면 많은 것들이 변하고 달라지지만 세월이 지나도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 아무리 세상이 수많은 것들이 흘러가면서 변한다고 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변하지 않을까요? 먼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세월이 지나감에 따라서 우리가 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바뀌기 마련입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하나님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십삼 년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도로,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달라질까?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새해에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야 하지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실이 만만치 않고 우리의 연약함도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변하는 세상, 그리고 우리가 연약한 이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오늘 본문 십오 절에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 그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다는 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겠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첫걸음은 하나님 앞에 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도 변하고 우리의 기도 제목도 변하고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많은 환경들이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것들이 다 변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도 우리의 환경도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는 것은 우리를 불안하고 두렵게 만듭니다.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합니다. 새로운 일들을 경험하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하지요. 우리가 통제할 수도 없고 때로는 감, 감당할 수도 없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하고, 그래서 어떤 일들을 결정하거나 또 무엇인가를 선택할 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을 생각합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여러 가지 대안을 마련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따지고 생각하고 결정해야 하는 거죠. 이렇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 수, 살아가고 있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일에도 어떻게 해요? 해가 뜬다. 내일에 해가 뜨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이 망하는 겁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계획하고 준비할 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내일 해가 뜬다는 사실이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매달려도 지나간다고 어떻게든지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것은 무슨 얘기예요? 변함없이 해가 뜨는 거지요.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일 우리, 오늘 우리가 마, 마실 산소, 공기가 없으면 어떻게 할까 걱정하지 않습니다. 잠을 자면서도 호흡하고 눈을 뜨면서도 우리는 호흡을 합니다. 왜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환경과 상황들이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변하는 세상들 속에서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안심을 하게 하죠. 우리에게 용기를 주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변하지 않는 것 중에 최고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전능하시고 언제나 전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이 미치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니라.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모든 육체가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뭐요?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너에게 전한 복음이 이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다는 것은 변화되어가는 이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흔들어도 거기에 굳게 뿌리를 내리고 중심을 잡고 우리 자신이 바로 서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십사 편은 다윗이 지은 시이죠.
다윗은 참 변화무쌍한 파란만장하다는 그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이 그 인생의 여러 가지 많은 상황을 어떻게 그가 견디고 버텼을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다윗의 생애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다윗은 수많은 인생의 고비 때마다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다윗을 우리가 기억하는 첫 장면은 다윗은 아버지의 양을 치는 목자였습니다. 들판에서 홀로 양을 치고 있을 때에 두려움이 있죠. 이리나 맹수들이 언제 자신과 그 양떼들을 공격할 줄 모르는 그 위기 속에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입니다. 나의 생명과 이 양떼들을 하나님 사나운 맹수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해달라고. 그렇게 소년 시절을 보내고 있는데 어느 날 사무엘이 찾아옵니다. 사울 왕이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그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웁니다. 다윗은 당황했겠지요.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능력도 없고 이름 없는 목자인데 제가 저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을 이끌어 나갈 지도자라니. 하지만 그 일로 그의 마음에 성령이 충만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요. 하나님, 제가 무엇이기에, 오늘 말씀에도 그렇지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하나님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를 마음에 두시는가. 그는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기름 부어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으니 내 마음이 잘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구했겠지요. 그러다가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전쟁에 나간 형을 아버지 심부름으로 형을 찾아갔다가 골리앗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을 보았지요. 그가 그래서 물맷돌을 가지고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에도 그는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을 의지했을 것입니다. 제가 나갈 텐데 하나님 승리를 주십시오. 하나님 승리를 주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가 그래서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지요. 사울 왕의 사위가 됩니다. 전쟁에 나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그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울 왕이 시기를 해가지고 다윗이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시편 백십사 편, 백사십사 편 외 수많은 시들이 다윗이 지었던 시들인데 그 많은 시들은 다 기도고 찬양이잖아요. 그 고백들이 대부분 사울 왕에게 쫓겨서 그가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내용들이지요.
시편 오 편 일 절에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소. 내가 주께 기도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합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밖에 나의 복이 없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다윗의 인생에 가장 큰 위기가 닥치지요. 가장 큰 위기는 더 이상 이스라엘에 머물 수가 없어서 블레셋으로 망명을 합니다. 블레셋에 망명을 했다가 거기에서 블레셋 장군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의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 순간 그는 침을 흘리고 미친 척하면서 그 위기에서 피어나, 피해 나오지요. 그 순간에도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간구했더니 응답하시고 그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져 주셨습니다. 그 이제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어서 전쟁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이 전쟁에 내가 나갈까요 말까요? 나가서 승리할까 할 때 하나님, 어떻게 이 전쟁을 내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다윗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그에게 능력을 주셔서 승리를 하게 만드셨습니다. 왕이 되어서도 그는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왕을, 이 자리를 어떻게 내가 인도하며 이끌어 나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했습니까? 시편 백사십사 편 이 절에 보면 여호와 나의 사랑이시고 나의 요새시고 산성이시고 건지신이시고 나의 방패시기에 내가 그에게 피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피했더니 하나님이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했더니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을 나에게 복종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지요. 다윗의 말년의 인생에 가장 큰 위기를 만나지요. 그것은 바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여서 우리아를 죽이고 그를 아내로 삼은 것입니다. 그래서 잉태하던 아들이 죽고 나단 선지자의 경고를 받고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요. 그가 그 삶의 가장 큰 그 죄악 가운데 자신의 모든 것들이 드러나고 바닥에 떨어졌을 때에도 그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하나님 앞에 그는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옵소서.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노년의 삶에 그 많은 일들을 겪었지요. 자네 아들의 반란과 그 인생의 노년의 삶에 그가 쇠약해져가는 그 순간에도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몸도 약해지고 마음도 약해지고 건강도 이제 연약해져가는 그 순간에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요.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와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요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내 생명이 더하기 전에, 내가 쇠약해서 내가 죽음의 그 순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소서. 많은 어른, 어른들이 죽는 날까지, 눈 감는 날까지 건강하고 자는 길에, 잠자는 길에 가는 게 기도 제목인 것처럼 노년의 삶의 다윗의 기도 제목도 그러한 기도의 제목이었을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이 파란만장하고 우여곡절이 많았다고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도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위기와 우리가 겪는 시험과 아픔도 만만치 않습니다. 변하는 세상입니다. 우리 환경이 변합니다. 어제 시우가 전화가 왔습니다. 고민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고민이 뭐냐 그랬더니 자기가 지금까지는 뭐 집안, 집도 그렇고 교회나 고등학교나 이제 한동대학이나 자기가 있는 주변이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또 기도하고 그런 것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그런 것들이 익숙한 분위기에 있다가 군대를 갔더니 자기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다른 세계를 만난 것입니다. 변한 거지요. 환경이 변한 겁니다. 세상이 변한 거예요. 만나는 사람이 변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전처럼 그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찬송을 듣고 성경을 보고 예배하고 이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런 시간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왜요? 환경이 변했으니까. 그래서 그전처럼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지 못하니까 그 시우의 표현으로는 마음에 경각심이 생겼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돼가지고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시우야, 경각심을 갖는 게 중요하다. 그 경각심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다. 환경이 변했지. 상황이 변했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없어.
환경이 변해서 공간을 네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어. 내가 기도하고 싶다고 기도할 수도 없고, 내가 찬양을 듣고 싶다고 찬양할 수도 없고, 내가 예배 드리고 하고 싶다고 예배 드릴 수도 없고, 또 주변에 그 신앙적으로 이야기할 사람들도 없고, 환경이 변했단다. 주야, 환경이 변했기 때문에 네가 그전처럼 기도하지 못하고 그전처럼 예배 드리지 못하고 그전처럼 찬양하지 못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해. 근데 중요한 것은 내 마음속에 그 경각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게 중요하다. 그 속에서 그 경각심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지, 이전처럼 네가 시간을 공간을 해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다. 네가 예배 시간이 마음대로 드리지 못하고, 그래서 예배를 어떻게 보면 또 소홀하게 되기도 하고, 또 기도 시간이나 찬양도 못하게 되면 마음이 또 세상으로 흘러가기도 하고, 세상이 변하고 환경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해서 우리도 변할 수밖에 없다. 거기에 적응하고 그 상황에서 살아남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변할 수밖에 없는데, 중요한 것은 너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변함이 없다. 내가 어떠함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동일하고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사랑이시고 우리의 요새시고 우리의 산성이시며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를 보호하는 방패가 되십니다. 내가 어떠함에 따라서 하나님의 어떠함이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육신이 연약하여서 병상에 누워서 정말 생명의 경각에 달리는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정말 기도할 수도 없고 예배할 수도 없고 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찾는 그 경각심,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그 마음의 중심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왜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순간, 어떤 상황, 어떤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거지요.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에게는 복이 있을 것입니다. 왜?
아멘.
하나님이 변함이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삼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반드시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것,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감사하고 찬양하고 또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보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것이죠. 다윗이 구하고 부르짖은 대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윗이 오늘 읽은 본문에 이런 내용으로 그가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우리 아들들은, 우리 자녀들이죠. 자녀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 같으며, 이 아이들이 장성해서 기둥이 되어지는 그런 나무 같으며, 우리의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 같으며, 아름다움, 장성하고 아름다운 우리 자녀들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렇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아들과 딸들이 장성하고 아름답게 다듬어지고 세워지는 그런 자녀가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 양들은 들에서 천천만만으로 번성하며 하나님 우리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수손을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의 원수들이 있죠.
아멘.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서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하나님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에게 고난을 당하고 시험을 당하지만 피할 길을 내시고 원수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원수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읽었던 이 시편의 내용에 원수들이 등장하는데 이 원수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거짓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고 그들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라. 거짓말로, 거짓된 것으로, 허황된 것으로, 말도 안 되는 것으로 세상의 여러 가지 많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를 흔들어 놓고 우리를 마음을 어지럽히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만드는 일들이 일어날 텐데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 없이 홀로 살 수 없습니다. 어리고 가난하고 부족한 자들에게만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왕이 되었던 다윗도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저 여러분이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모든 일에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음으로 인하여서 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 변치 않는 그 하나님이 나의 중심이 되셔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하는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을 의지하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그 은혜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붙들고 나갑니다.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각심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밀려서 요동하는 것처럼 흔들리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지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 붙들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지금까지 지나온 것 주님의 은혜였듯이 우리가 살아갈 우리의 미래의 삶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인도하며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으로 교통하심이 우리를 함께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복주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기를 소망하는 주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